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뭐야, 지금 새벽 2시 20분인데 이 시간에 8,000분이 들어오신다고? 정말로? 너무 놀라운데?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세요, 오빠? 오빠 뭐예요? 저 잘 지내죠? 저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빠 어디 가요? 저 지금 <laughs> 집에 가고 있어요, 집에. 오빠 늦은 시간에 어디 가? 저 집에 가고 있어요, 집에. 저 지금 새벽이라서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네, 길거리에 횡합니다, 횡해. 횡해요. 아무도 없네요. 저 본집에 와서 본집에서 어머니랑 형이랑 지금 한국 기준으로 어버이날이에요, 어버이날. 어버이날이라서 우리 어머니랑 같이 형이랑 셋이서 수다를 열심히 떨고 <laughs> 와인 한잔하고 지금 이제 집에 가고 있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머니랑 형이랑 셋이서 수다를 이렇게 떨었어요. 와인 한잔 했습니다. 네, Parents' Day. 그래서 그랬어요. 이런 효자. 아니, 지금 새벽 2시 20분인데 8,000분이 넘게 들어왔어요, 이 시간에. 너무 신기하잖아. 지금 제가 사는 집이랑 우리 어머님이 사시는 집이랑 코앞이에요. 근처라서 걸어서 한 5분? 뭐 그 정도라서 지금 빠이빠이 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조명 좋네.
<laughs> 네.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지금 새벽, 한국 시간으로 새벽 2시 20분인데 정말 이 시간에 사람이 있는 게 더 이상하죠, 사실은. 이 새벽에 볼만한 가치가 있다고요? 퓨! <laughs> 귀엽네. 지금 걸어가고 있는 중이라 댓글을 잘 못 읽겠네요. Say hi to 누나, please. 누나, hi. 얼른 조심히 들어가요. Please take care of yourself. 물론이죠. 저는 늘 제 자신의 건강을 열심히 챙깁니다. 예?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예? 제가 어떻게 30대로 보이시나요? <laughs> 저 열심히 건강 챙깁니다. 뭐야, 시청자가 늘고 있어요. 8,400분. <gasps> 놀라워라. <laughs> Say hi for Sophia. Okay, hi Sophia. Brazil, hi. 오빠 일본어 주세요. こんにちは。俺は BTOB の熱い男ミニョクです。元気ですか皆さん。 비주얼 킹이라고요? 어머나, 그런 부끄러운 말씀은 하지 마세요. 정말 부끄럽습니다. <laughs> 그럴 자격이 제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이 저를 이뻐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다만 부끄러우니까 언제 자려고요? 자야죠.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씻고서 자야죠. 여러분도 자세요. 얼른 자세요. 이쁜 걸 이쁘다 하지라고 댓글 남겨주셨는데, 어머나, 아니 진짜 신기하다. 이 시간에 시청자분들이 8,700분 계속 늘어요. Oh my god. <laughs> 신기하네.
Selamat malam Oppa. Love from Brazil. Say hi to Egypt, please. Egypt love you. 3차 너무 기대돼요. 오빠 약간 와인 먹고 취한 거 아니에요? 오빠 보려고 앉았어. 아니, 깨워놓고 자라는 분이 있네? <laughs> 미안합니다. 여러분 주무세요. 저는 저 혼자 즐기기 위해 아야 라이브를 켰을 뿐. 여러분은 주무세요. Good night. 와인 먹고 취했냐고요? 그랬을 수도 있죠. 뭐 그렇지만 우리 가족들과 함께 와인을 마셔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제 뭐랄까요, 한잔 하는 거는 정말 그러고 좋은 시간 보낸다는 거는 너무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너무 행복했어요. 오파. 댓글 읽기가 힘드네, 걸어가면서. 안 자고 있길 잘했어요. 와, 나 처음으로 댓글 읽어줬어, 민혁큐. 오파 주량 어느 정도 돼요? 저 주량이요? 저 술 잘 못 마셔요. 저 뭐 어떻게 주량을 기준을 뭘로 해야 될까요? 소주? 그래, 우리나라에선 소주가 기본적이니까. 소주는 반 잔만 마셔도 취하는 것 같아요. 취하진 않지만 알딸딸하달까? <laughs> 오빠 어디로 가니? 집으로 가지 어디로 가? 집이야 이제. 집이에요. 이제 엘리베이터 타니까 끊길 수도 있어요. 안녕. 나 집에 도착하자마자 끊을 거야. 맥주야? 솔직하게 말해주길 원하는 거야? 나 맥주 5,000 정도 마셔요. 그리고 소주는 2병 평균? 소주는 2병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 에잇! 집에 왔다.
으아! 아. 여러분, 저 집에 도착했어요. 언제 잘래요? 언제 잘 거예요? 안전 제일? 나 지금 안전한데. 나 지금 집이라 안전한데. Where's the whale? 집 소개해줘요. 집 소개 못해요. 지금 창피해요. 일단 물부터 마시자. Too beautiful. 잠시만 핸드폰 좀 내려둘게요. 여러분, 지금 밖에 나갔다 오면 뭐 해야 돼요? 응? 여러분, 얘기해봐요. 외출했어요. 이제 집에 들어왔어요. 뭐부터 해야 될까? 얘기해봐. 아니, 이 시간에 9,000명이 들어왔어. 뭐부터 해야 돼요? 손. 손. 옳지. 구석구석 씻어야지. 옳지. 맞아요. 손부터 씻어야 돼요. 그게 정답이에요. 있어봐. 손부터 씻어야 되니까 손 씻고 올게요. 기다려요. 이게 손을 어떻게 비춰줄 수 있을까? 아, 너무 민망한데? <laughs> 여러분, 손은 정말 구석구석 이렇게 씻어야 돼요. You know? 정말 손 씻기의 중요성 아시겠어요? <laughs> 와인 얼마나 마셨어요? 얼른 끄고 자. 알았어요. 끄고 잘게요. 와인 3병 마셨어요. 3병. 많이 안 마셨어요. 기분 좋아요, 그냥. 우. 꼼꼼하게 씻어야 돼요. 팔은, 손은. 아유. 저는 목욕을 할 거예요, 여러분. 아니, 이 시간에 <laughs> 10,000명이 들어왔네. 지금 9,700분. 하트 포즈 해주세요. 가족들이랑 무슨 얘기했어요? 가족들이랑 뭐 별별 얘기했죠. 지금 저 목욕하려고 물 받고 있어요. 짜잔. 저 목욕하고 잘라고요. 뭔가 먹고 싶은데. 아니, 이렇게 이 시간에 많이 들어온다고? 놀라운데? 오빠, 제가 사랑하는 거 알죠? 고마워요. 나도 사랑해.
오빠, 내일 해장은 라면인가요? 해장라면 좋지? 너무 좋죠. 맥주 한잔 하면서 담그는 거 어때요? 아우, 너무 좋죠. 롤린 춤춰주세요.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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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하루가 멀다 하고 Rollin' in the deep. 저 2시 35분에 방송 끌게요, 여러분. 저 이제 씻어야 되니까. 아이고, 아이고. 라이브 저장해줄까요, 말까요? <laughs> 초콜릿 먹어요, 초콜릿. <coughs> 초콜릿 먹어요, 초콜릿. <laughs> 저장 원해요? 저장해줘요? 나 뭔가 지금 뭔가 마땅치 않은데 내 상태가. 알았어. 그래도 우리 멜로디가 원하니까. I love you from Mexico. 너도 사랑해요. 35분이다. 나 이제 가볼 거야. 노래 불러줄 때랑 같은 곳이다. 맞아요. 여기 내 침대에서 자기 전이거든요. 나 간다이. 나 갈 거야. 잘 자요, 여러분. 잘 자요, 여러분.
잘 자요. 다들 잘 자요. 안녕. 빠빠이. 빠빠빠빠빠빠빠이.